안녕하세요. 세상이 원하는 체육쌤 세원쌤입니다. 지금부터 2020학년도 목동중학교 체육과 3학년 1학기 기말고사 대비 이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체육 교과서와 필기도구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공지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제공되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온라인 수업을 들었던 EBS 온라인 체육 클래스에도 함께 제공될 예정입니다. 오늘 만약에 수업 시간에 듣지 못한 내용이 있다면 온라인에서 확인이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 교과서가 없는 친구들은 개인적으로 우리 학교 교과서 출판사인 지학사 홈페이지에서 구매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오늘 내용은 일단 잘 메모를 해 두었다가 나중에 친구한테 교과서를 빌려서 필요한 부분만 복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직 기말고사 보기까지 시간적인 여유가 많이 있기 때문에 교과서가 없는 친구들은 두 가지 방법 중에서 본인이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론 수업을 마친 이후부터는 운동장 수업이 진행됩니다. 운동장 수업 때는 반드시 체육복을 착용해야 합니다. 체육복은 우리 학교 동복, 하복, 체육복 중에서 본인이 선택하시면 되겠고, 단 사복 착용은 불가함을 알려드립니다. 만약에 체육복이 없거나 분실했거나 옷이 작아져서 추가로 구매해야 할 친구들은 목동초등학교 정문 앞에 있는 가나다 문구사에서 직접 방문하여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본인의 사이즈에 맞는 체육복이 없다면 문구사에서 체육복을 주문하고 나중에 찾아서 수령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공지사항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강 단원입니다. 교과서 40페이지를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1. 건강과 생활환경, 동그라미 1. 질병과 건강관리 내용에 보시면 하단부에 하늘색 네모 박스와 초록색 네모 박스에 감염성 질병, 비감염성 질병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잘 체크하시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교과서 41쪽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41쪽 오른쪽 날개 부분 중간에 보면 담배의 주요 성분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 잘 체크하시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니코틴, 타르, 일산화탄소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 잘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과서 44쪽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44쪽에 보면 동그라미 4 영양과 건강관리 그 아래에 괄호 1 6대 영양소와 영양성분표라는 내용이 그림과 설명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6대 영양소와 영양성분표에 대해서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과서 46쪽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46쪽에 보시면 2. 체력 증진, 동그라미 1. 체력 증진을 위한 운동 원리 내용 아래쪽에 보시면 동그란 그림으로 체력 운동 기본 원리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점진성의 원리, 전면성의 원리, 개별성의 원리, 특수성의 원리, 반복 계속성의 원리, 과부하의 원리 총 6가지 체력 운동의 기본 원리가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 잘 참고해 주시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피트니스의 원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교과서 46쪽 왼쪽 날개 부분에 보시면 피트니스의 원리라고 해서 운동 빈도, 운동 강도, 운동 시간, 운동 형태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 잘 체크하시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과서 50쪽으로 가겠습니다. 교과서 50쪽에 보시면 왼쪽 하단부 날개 부분에 운동과 심박수 및 심박수 측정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글과 사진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잘 체크하시고 특히 자신의 심박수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과서 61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61쪽에 보시면 동그라미 2 여가활동의 계획과 실천에서 양괄호 1 여가활동의 계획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탐색하기, 계획하기, 실천하기, 평가하기 각 단계의 명칭과 세부 내용을 잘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청소년기 여가 문화의 유형입니다. 교과서 61쪽 제일 아랫부분에 보시면 표로 제시되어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문화예술활동, 스포츠활동, 취미오락활동, 휴식활동, 관광 및 기타 활동과 관련된 특징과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잘 체크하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운동 처방의 이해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교과서 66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2. 운동 처방, 동그라미 1. 운동 처방의 이해, 그 내용과 양괄호 1. 운동 처방의 개념, 양괄호 2. 운동 처방의 원리, 제일 아래쪽에 하늘색 네모 박스로 나와 있는 체력 요소와 운동 처방과의 관계, 이 내용까지 잘 체크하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교과서 67쪽입니다. 운동 처방 프로그램의 계획과 실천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본문에 보시면 글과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운동 목표 설정, 운동 종목 선택, 운동량 결정, 운동 실천, 운동 효과 판정, 이 5가지 단계의 명칭과 각 단계와 관련된 내용을 잘 체크하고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